갑자기 옛날로 돌아간 기분이야.
리미트 브레이크 시즌이랑 응.
난 참고로 이때가 좋았어. 그때가 좋았지.
뭐 저도 옛날에 좋았어요. 일단 서로의 deck을 clan shuffle
네. Cut and Shuffle 무려 이번 일본판 clan 무엇이냐?
clan selection? 아니?
콜렉션이다.
오케이.
으로 강화가 됐나? 아무튼 두 deck으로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난 강화가 되었다기보다 축이 늘어나는 느낌이죠 저는.
부럽다. 나도 그러고 싶었다.
성공. Stand up! 뱅가드!
뱅가드 수신 화이트 타이거.
닌룡 마도이 Draw ride 인수 카타리기스네 일단 first vanguard 마도이의 스킬로 one draw vanguard 진행 시 deck에서 다섯 장을 보고요. 한 줄을 가져오고 shuffle하고 가져온 다음에 저 한 줄을 그대로 버리겠습니다.
오.
Turn end
Draw. 음, 이거 정말 타고 싶지 않은데 하는 수 없지. 수신 버밀리온 버드의 ride.
버밀리온 버드
화이트 타이거의 스킬로 one draw. 그리고 퀵 shield도 가져가시.
음.
수신 맥스비트. 등장 시 효과. deck에서 3장을 본다. 수신이 붙은 grade 2 이상의 카드를 공개해서 패로 더해도 좋다. 나머지 카드는 deck 밑에 원하는 순서로 둔다. 패에 더했고 이 카드가 rear에 있다면 이 유닛을 rest한다. 자, 8000 vanguard.
No guard
체크. 맥스비트.
Damage check no trigger
Turn end.
Stand and draw ride 요마닌룡 카게우가치 등장 시의 스킬 Evil Decoy 토큰을 한 장 스페리아를 call
토큰.
음 요마닌룡 잔개치를 call 잔개치의 스킬 Counter Blast Evil Decoy 토큰을 한 장 call하고 decoy 토큰 전부에게 파워 플러스 5000 그리고 boost를 부여함 닌룡 겐카이 call 등장 시 스킬 Rear guard 한 장 찍어서 걔한테 boost 부여하는데 얘 이외의 카드를 찍었으면 soul charge를 할 수 있거든요.
오호. 음흠.
Evil Decoy 토큰 한 장 찍고 soul charge 아 heal trigger 그리고 겐카이의 스킬 토큰 유닛이랑 자기에게 파워 플러스 5000 14,000 vanguard?
Soul Charge. 뭐 들어감? 그렇군요. 어허. Trigger 좀 띄워볼까? No guard. 뭐, 한 장은 안 나올 수 있지.
만 boost 19,000 vanguard?
No guard.
Drive check get heal trigger 1회복 파워는 잠겼지
체크. 나도 vanguard의 파워.
어디 보자 9,000, 19,000, 29,000 vanguard?
29,000, 18,000, 33,000으로 guard.
Turn end
Stand and draw. Ride. 스시 브레이니 파피오.
브레이니 파피오
다 어디서 오래전에 본 애들밖에 없어.
그
자, 그러면은 이대로 배틀. 자, 맥스비트의 boost. 브레이니 파피오 17,000 히트 시스템 attack.
음, no guard?
오호, 효과를 물어보지 않아도 괜찮나?
어차피 no guard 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Drive check, heal trigger 나도 뽑아주지.
Damage check.
왜 뒤집어서 들어가죠?
네,
아, 그렇군. 그럴 수도 있지.
No trigger?
히트 스킬 counter blast soul blast 한 장을 뽑고 rear guard에 call에, call한다. Call하고 아 플러스 있지만
수신 에식스 버스터.
턴 종료 시 이 rear guard를 패로 되돌린다.
에식스 버스터. 음.
오, 23,000.
22,000. 이 유닛은 엑셀 유닛이다.
아, 그렇다. 그렇구나.
22,000 vanguard.
No guard damage check.
No trigger.
후겐. 자, end 시 이 카드는 다시 패로 돌아온다.
N
Turn end다.
Stand and draw. Ride. 요마닌용 아카스키 한조. Imaginary Gift protect.
아, 내 패를 털 생각이지.
못한다.
털 수 없다. 상대가 상대 vanguard가 grade 3이 아니기 때문이지.
야호! 후공만세.
전개체 스킬. Counter Blast.
콜.
이빌 디코를 한 장 call하고 저 전원에 파 플러스 5천하고 하고 이제 겐카이의 스킬로 이제 또 토큰 유닛 파 플러스 5천 되고 자기 자신에게 파 플러스 5천.
바프스 고센. 어? 겐카이는 코스트 없나요?
그렇다. 지속 효과다. 런 boost 22,000 vanguard?
과거에서 온 자여 보아라. 이것이 신, G 가디언이 아닌 G31이다.
어.
아 플러스 1만을 포함해주지.
아.
그러면은 25,000 shield, 34,000. 더블 패스.
풋돌이다.
Twin drive first. Second no trigger.
이 효과는 턴 중 효과지.
15,000 24,000 vanguard?
No guard. Draw trigger. 한 장을 뽑겠다.
오.
Turn end.
이것이 수신의 힘?
Stand and draw ride 수신 엑시스 바스타
왔는가?
뭐?
엑셀2 Draw 버스터 등장시 스킬 패를 두 장 버린다.
One draw 엑스트버스의 스킬.
오!
버려.
굉장히 강력한 효과겠지?
너무 강하지. 자, 두 장을 버리는 것으로 수신이 붙은 유닛 한 채를 스탠드. 나는 스탠드 엑시스 버스터를 선택하겠다. 그리고 그 유닛으로 뱅가드에 attack한다. 12,000 vanguard attack! Attack한 종료 시 히트했다면은 일어나지 못하고 드라이브 마이너스 1 히트하지 않았다면 스탠드. 그리고 버려진 브레오니 파피오의 효과. 내 턴 중 이 카드가 패에서 버려졌다면 이 카드를 rear guard에 rest로 call해도 좋다.
No guard.
First critical trigger
Critical trigger.
호.
효과는 전부 뱅가드에 second 버미리온 버드
네.
아니 이 카드는
Damage check.
2 데미지다.
Second check. Critical trigger. 크리퍼 vanguard?
아직 나의 ride phase가 이제만 끝났을 뿐이야.
바리
자, Call! 버밀리언 버드!
효과
등장 시 1소브를 하는 걸로 내 rest하고 있는 유닛 전부를 스탠드.
호.
두 장 이상 스탠드했다면
두 장 이상 스탠드하고 soul에 화이트 타이거가 있다면 one draw.
호. Gimmick 자체는 재밌군.
이것이 extra attack의 대가.
하지만 지금 드라이브는 마이너스 1 된 상태.
그렇다. 고로 이대로 vanguard로 먼저 attack한다. 2만에 3만 crit to vanguard single drive.
음. Protector로 절대 가드?
오케이. 나시. 버밀리언 버드의 boost. 브레오니 파피오로 17,000 너.
겐카이 attack.
지금 스킬 있나?
이빌 디코이 두철 intercept.
허, 있구나. Turn end다.
이블디크에 원래 자체적으로 후열 인터뷰 가능하지 않나?
아 그랬나?
Yes.
shield시가 근데 올라갔나?
Shield check 기본 5천.
과연 와라.
Stand and draw. Ride.
뭐한다?
요만용 마고로크 후겐.
Protect.
이매지너리 기프트 protect. 요마닌룡 크로기리 call. 크로기리 스킬 soul blast 2하고 얘를 패로 되돌리는 걸로 이빌 디코를 두 채 call합니다.
호호. 그리고
하고 이제 마고로크의 스킬 자기 유닛이 패로 되돌아갔을 때 이빌 디코를 한 장 플러스 있고 그리고 counter blast 1이라는 걸로 이매지너리 기프트 protect 한 장 얻을 수 있는데 call하지 않고 얘 카블 1 이제 protect 오늘 가져올 건데 원래 이제 protect 2면 그 서클에 두는 거지만은 예, 토큰이 굉장히 없어서 치가 정보가 없기 때문에 패로 가야 됩니다.
음흠. 음흠. 아 토크 등장을 안 하기 때문에 어 안정이 적기 때문에 패로 간다.
이거 텍스트 알기가 되게 어렵네.
장계측 기동으로 일단 call은 안 하겠지만 파워 플러스 5천 이제 boost 부여하고 후겐의 스킬로 이빌 디코의 토큰 한 장당 전열 파워 플러스 5천 있거든요.
다시 올려라.
15,000?
후겐의, 후겐의 또 다른 스킬 상대 뱅가드가 grade 3 이상이고 제 이빌 디코이가 3장 이상이면 전열에게 critical 플러스 1을 합니다.
아니? 또 있어? 아니?
오!
그런 게 있다고?
그러함.
전혀 critical 1이래.
그래서 만 boost 후겐이 37,000에 critical 2 Twin drive first check get draw trigger 한 장 들어가고 파워는 장기츠 second check
No guard.
No trigger.
2 데미지.
Yes.
First. 엑시스 버스트. Second. 이루미널 드래곤.
아 이제 이제 no guard를 할 수 없겠군. 만 boost 만 39,000 critical 2
내가 맞은 데는 다 의미가 있다. 3만 가드. 4만 3천.
만 boost 19,000
손만 가두면 42,000인데.
아 4만 2천. 나도 헷갈린다. <laughs> 옆 동네 게임 하다 왔어 지금.
어디 보자. 만
아니 같은 게임이라고.
그러네.
19,000에다가 19,000에다 trigger power 29,000 오케이.
절대 가드.
더 이상 듣지 않겠다.
Turn end
아 최강의 의미를 보여줄 때가 왔나?
Stand and Draw. Limit Break!
어.
Cross Break Ride! 최강 수신 엑시스 버스터 익스트림!
수신!
엑세2
One draw 에식스 버스터의 스킬!
One draw 그리고 브레이크 라이드 스킬! 뱅가드에게 스킬을 부여하지 Extra attack이다!
배투자 버려야지.
아, 두 장을 버리고다 참고로
패 버, 버려야지.
버리라고?
버리, 버, 버리고 싶지 않은걸? 잘 보아라
그...
나는 이걸 탈 수 있었는데 지금 <laughs> 영상 때문에 이거 탔어
이거 참.
Extra attack 중
일단 이러면 원돌이잖아. 둘둘인가?
two 둘이지 trigger가 나와야 22,000이라고
둘 들어가죠.
First
아!
어?
효과는 전부 뱅가드
설마 이 영상 이렇게 끝나나?
Vanguard 하나?
Second
아
아,
그럴 리가 없지
그런 건 없다.
아니었고요.
막혔기 때문에!
히트하지 않았을 때 スタンドする
그리고 최강의 효과.
파워 플러스 五千
효과 좀 자세히 볼게.
끝이야 끝이라고
아 그렇군. 5천의 효과는 무려 계속 발동할 수 있군.
그렇다 자 우리 초수신 이루미날 드래곤을 call
일루미나이 드래곤.
넥스비트 등장 효과 deck에서 3장을 보고 grade 2 이상의 수신 하나 패로 더한다
일루미나이
나머지는
아 나머지는 deck 밑으로 둔다 이 친구는
일루미나이 다른 애가 attack hit했을 때 파워 오르는 거니?
15,000.
15,000에 올라가는 친구지 그리고 이 친구 rest한다 넥스비트를 call
어.
다시 한번
3장을 본다 가져오고
제가 해준다.
눕는다 그리고 콜 버밀리온 버드.
아.
엑시스 버스터가 소울에서 사라졌어.
아
하지만 화이트 타이거밖에 없어.
침착해. 침착해.
나는 draw를 버리겠다.
잘 생각해.
유닛을 두 채 스탠드하고 뱅가드의 파워가 25,000 만을 더 플러스 시키겠다.
엄청나군.
자 여기서 최강수신 엑시스 버스터 익스트림의 스킬을 미리 설명하도록 하지.
아 근데 좀 힘들.
왜냐 실패할 수도 있거든. <laughs> 자 자동 스킬이고 턴 1에다 드라이브 체크로 수신이 붙은 노멀 유닛이 나왔다면 카브를 패를 한 장 버리는 것으로 드라이브 체크로 나온 수신과 같은 grade의 rear guard 하나를 스탠드한다.
하지만 데미지가 4 이상이면
Limit break 효과로 스탠드한 같은 grade의 유닛 전부를 스탠드할 수 있지.
과연.
즉 나는 지금 3을 뽑지 못하면 바보다.
음.
가라.
고로 이제 나는 신에게 모든 걸 걸겠다.
이케.
이게 막스비토 13,000이다.
13,000 vanguard.
히트하면 올라간다. 그런 것이다.
Intercept.
자, 쓸지 안 쓸지는 나도 모르고 상대도 모른다.
자, 히트하지 않았군. 일단 16,000 뱅가드.
이빌 디코 intercept.
17,000.
17,000 뱅가드.
1만 가드 요구.
음, 음. 안 가드?
17,000. 얘는 히트해도 상관없다. 뱅가드.
No guard.
자, 운명의 시간이 왔다.
나는 여기서 재밌는 짓 아니야. 나는 나 자신의 운명을 믿겠다. 맥스비트는 boost하지 않아. 37,000 크리투 twin drive vanguard attack.
음. Protect로 절대 가드.
절대 가드.
Drive check. Grade 3.
오!
나는 여기서 엑시스 버스터의 효과를 발동.
아니 이것이 최강인가?
최강의 의미를 가르쳐 주도록 하지. Stand. Stand.
하나 저거 하나 저게 뭘 의미하는지 알아? 다른 rear guard를 스탠드하지 못한다는 뜻이다.
Second. 상관없다. 이거밖에 없었다 애초에. 간다 최강수신. 이 효과는 아 그렇다.
어, 저 섰기 때문에 플러스 5천이 올라간다.
두 마리가 섰다. 그 말인즉슨 으악
1만 플러스다.
호. 전투력이 오르고 있군요.
2만에 3만 5천 즉 5만 5천 크리투 그렇다.
턴 2, 턴 1회라고 들었다.
절대 가드다.
First second 뭐
호 grade 3을 모았군.
다 뽑은 것 같은데 <laughs> 17,000 vanguard다. 1만 가드다라.
17,000.
역시 카이상의 말은 틀리지 않았어. YKI SS
Guard? Guard intercept.
End다.
엑셀은 protect에 강하지 turn end다.
Stand and draw.
질 것 같은데요.
패가 짱?
패가 아홉 장이다.
좀 많으시, 좀 많으시군. 뭐 일단 final turn!
호! 뭔가 있나?
을, 을 해보지 않으면 내가 죽어.
그렇군.
아, 간다.
일단 call 쿠로기리.
효과 소브리.
쿠로기리 스킬.
탭 올리고 토큰 두 개를 call하고 후, 후겐의 스킬 유닛이 패로 데려갔으므로 Evil Decoy 토큰을 call 할 수 있는데 call, 아, call하지 않고 counter blast protect를 얻겠습니다.
올라오고 토큰 두 개 call하고 자신을
그래.
하고 장교체 스킬로 Decoy 토큰을 call하고 1 플러스 5천 boost 부여 겐카 효과로 1 플러스 5천이 또 되고
call하고
여섯.
겐카이 플러스 5천도 있다.
음, 후겐의 스킬로 전력 파워 플러스 15,000을 하고
프리도 준다.
크리도 오르고
한 대도 맞을 수 없는 싸움이란 건가.
이 턴 반드시 맞고
음 일단
다음 턴 최강의 의미를 가르쳐 주도록 하지.
나도 여기서 이제 물러날 수가 없다고 이제
와랏.
One boost 뭐야 vanguard? 클투?
간생갓.
Twin drive first check second check 나 trigger 되게 안 나오네 이번 턴
원래 운명력이란 이런 것이다.
음.
이것이 최강 수신을 찍기 위한 운명인 거야.
19,000에다가
34,000
27,000에 32,000에 얼마? 34,000?
34,000
음, 34,000
37,000
1만 39,000 Yes
39,000 32,000 42,000
어, 막았어!
막았어 Turn end 어, 막았다고?
Stand and draw Final turn! Draw!
과연 가능한가?
나는 최강을 믿지 않아. 여기서 고민을 조금 하겠다.
여기서 reverse 타줘야 되는데.
Counter Blast.
당신은 reverse를 버렸지
수신 타이푼 버드의 효과. deck에서 다쌍을 보고 deck에서 grade 2 이외의 수신 하나 rest로 call할 수 있지. 나머지는 deck으로 되돌리고 shuffle한다. 음, 좋아. 뭐 이쪽으로.
Rest로 call하라.
그리고 이 친구 등장 시 효과. 수신에 붙은 유닛 하나를 스탠드하지. 자.
이케! <laughs> 이케 김연광상!
그리고 스탠드 있기 때문에 파워 플러스 5000. soul에 엑시스 버스터가 있기 때문이지.
휴
자.
어? 그거 먼저?
예, 예. 17,000 vanguard다.
하긴. 어차피 맞으면 죽어.
1만?
좋다. 13,000.
Decoy intercept
17,000.
일만 가드.
가드?
오, 다 날렸어, rear를.
자. 16,000. 5,000 가드 요구다.
하고 그 친구 가드
자. 운명의 엑시스 버스터의 attack. 25,000.
음
참고로 rear guard가 스탠드하면 파워가 올라간다고.
일단 protect로 절대 가드
Drive check.
체크.
Get!
Critical trigger.
Critical trigger.
오?
효과는 전부 vanguard에.
더 전부 뱅가드에게. 과연 그는
Second check.
기적을
Double trigger?
Critical trigger.
오!
Turn end.
이 승부 내가 이긴 것으로 보이는군.
아 분명 protect는 엑셀이 약하고
드롯!
やっぱり Y YKSS やっぱりカイザー 쓰레기.
엑셀.
됐어.
아.
이번에 이번에야말로 찐으로 final turn!
찌르로 final turn은 뭐야?
사스르닝기 우지메 call 우지메 스킬 유닛 한장 파워 플러스 5천 자신에게
대상은? 어허, 저걸로 싸우나?
겐카이를 call 겐카이의 스킬 유닛 다른 rear guard 예, rear guard 한장 선택해서 boost를 부여하는데 다른 다른 애 찍었으면 soul charge
Soul charge.
크로게리를 call 크로게리의 스킬 Soul Blast
어.
오, やめろ! <laughs> Rear guard가 늘어나 버렸.
이빌 디코를 call하고 후겐의 스킬 자기 유닛이 자기 효과를 패로 되돌아갔으므로 이빌 디코를 call
저런 효과도 있었구나.
카불은 없다. 아니 원래 카 call 안 하고 protector를 갖고 왔지만 카불이 없기 때문에 call을 할 수 있는 거지.
아, 그냥 call을 했군.
그러므로 어디 보자 하지만 지금 boost 부여를 못한다
파워 플러스 2000. 아, boost 못하는.
하지만 전역 플러스 25,000에 크리 플러스 1
그렇다 오케이 27,000
알았어, 틀어봐라.
27,000 크리 2
critical 2 vanguard attack
동률이다. 한둘이다.
One pass.
Swing drive 난 여태까지 trigger를 제대로 뽑지 못했지 First check
맞아, 제대로 뽑지 못했지.
음 second check Get draw trigger 한 장을 draw
앗!
효과는
야 원둘이에요?
어, 둘.
어 vanguard
후회하지 않겠나?
뭔 소리야?
가자
죽어!
데미 체크, 뱅가드의 파워.
이제 마지막 6 damage에서 grade 3이 나오면 있겠지?
여기 이 deck의 그 3은 heal이다. 체크! 아니, 니가 아니야!
그래.
야.
말했을 텐데
아, 진짜가.
대게 몇 장 남았니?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거기서 trigger 둘, 두 개를 뽑다니 정말 대단하군.
최 이거 최강이군.
그렇지? 나도 그렇게 생각해. 역시 최강이야. 끝!